뚜치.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 자 바로 정크랫 궁극기를 부셔라. 자, 여러분들 게임 시작하면은 나오는 캐릭터를 선택을 합니다. 도로 있죠 여러분들, 이 도로, 이 도로로 이제 정크랫 궁극기가 지나가는데 거기서 아무 때나 솟아가지고 정크랫 궁을 부시는 사람이 오늘 이기는 겁니다. 정크랫 궁이 만약에 저기 호텔 입구까지 도착하면은 정크랫이 이기는 거고요. 만약에 부시는 사람이 오늘 나오면은 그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경기 출동이야.
어...
자, 첫 번째 경기. 자, 랜덤 랜덤 디펜스. 자, 어떻게 걸릴지 가도록 하죠.
어! 어!
진짜 뭐야? 아, 아, 진짜 뭐야?
아나 나왔어, 아나 아나. 아나 나왔어, 아나.
아, 진짜
어, 아나 나왔어, 아나, 아나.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캐릭터 지금 무시무시해. 갑니다. 간다.
아이고.
오,
어디 갔어?
어디 어디
어디야?
어디 있어?
뒤로 도는 거 아니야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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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다고, 위에 있다고. 아!
어?
어? 나이스! 뭐야?
강남님, 강남님.
야, 자리야 궁 누구냐?
자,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경기라고.
제발. 나와라. 어?
제발.
어, 솜브라 나쁘지 않아. 솜브라 나쁘지 않아.
원거리
제발.
어? 솜브라 나쁘지 않아. 솜브라 나쁘지 않아.
원거리 켜, 원거리 켜.
나와라.
제발.
솜브라 나쁘지 않아. 솜브라 나쁘지 않아.
아.
호야.
에?
너의 기분을 한마디로 표현해봐봐.
잘 봐봐.
어.
에이드 아니냐?
어, 잠깐만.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해랑이 한조 걸리고 난리도 아니네 지금 캐릭터가.
어, 설치해놔.
어, 갑니다. 하나, 둘, 셋.
온다, 온다, 온다. 집중해. 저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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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뭐야?
에,
뭐가 이렇게 금방
아니, 아니, 조종 똑바로 안 해요?
에, 포기불. 아, 포기불.
아유, 해요.
아야.
아, 포기불.
자, 이번에는 저도 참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랜덤 디펜스, 랜덤 디펜스. 과연 뭐가 걸릴지. 아!
렌타디가
원거리, 아.
과연 뭐가 걸릴지.
어?
원거리, 아.
이거는 저의 승리입니다, 여러분.
아, 괜찮다.
네.
원거리, 아.
이거는
아, 아, 괜찮다, 괜찮다.
자, 이번에는 우리 기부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부님 출동해주세요.
돌리님 죽이러 갑니다.
올리님 죽이러 갑니다.
자, 이거
올리님 죽이러 갑니다.
내가 죽인다. 내가 죽인다.
이 멍청아.
좋았어.
자, 이번에는 바퀴 체력이 세 배입니다. 자, 세 배입니다. 자,
왜?
아주 좋아요.
세 배입니다. 자,
왜?
빡빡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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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아, 왜?
세 배입니다. 자, 자, 갑니다.
왜?
자, 이번에 체력 세 배 바퀴 랜덤 디팬스 갑니다. 하나, 둘, 셋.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나의 승리라고.
이거 진짜 저
아무도 못 맞췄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동속도가 세 배. 어, 랜덤 디팬스 이동속도 세 배. 자, 맞출 수 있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랜덤 디팬스 과연? 자, 랜덤 디팬스 과연?
어, 어,
자, 랜덤 디팬스 과연?
아.
자, 랜덤 디팬스 과연?
어, 팔아라.
아.
나이스.
자, 자, 여러분들 갑니다. 자, 세 배예요, 세 배 이동속도. 아, 이동속도 세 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수도.
오!
어, 뭐야?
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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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루.
어디 갔어?
아, 터졌네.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랜덤 디팬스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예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